안녕하세요. 최진호입니다. 최진호의 신앙탐구 백삼십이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라는 주제로 요한 일서 오 장 일 절에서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요한이 이미 전에 언급한 것을 반복하는 부분도 있지만 어느 어떤 의미에서는 이 서신을 마무리하는 의미도 있습니다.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는데, 이 믿음은 우리에게 새 생명을 얻게 하며 이 새 생명 안에서 우리는 이 세상을 이길 능력을 얻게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본문 중 오 장 일 절에서부터 오 절까지에서는 요한이 말하는 내용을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일 절의 후, 어, 후반부에서, 아, 전반, 아, 앞부분에서, 일 절의 앞부분에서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서 난 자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같은 일 절의 그 뒷부분에서는 내신이, 즉 아버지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 즉 예수 아들을 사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절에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계명을 지킬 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사랑하는 줄을 안다고 하였고, 삼 절의 앞부분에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다. 그리고 삼 절 뒷부분에서는 하나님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리고 사 절의 앞부분에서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긴다고 하였고, 오 절에서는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겠는가 라고 묻습니다. 이것을 요약하면 하나님께로서 난 자, born of Christ, born of God, 하나님께로서 난 자의 특징은 다음 세 가지로 정리될 수 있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믿는다. 하나님께로서 난 자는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믿는다. 그리고 하나님과 그 자녀에 대한 사랑을 보인다. 그리고 세 번째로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한다는 것입니다.
요한은 올바른 믿음을 매우 강조하였습니다. 만일 우리가 잘못된 것을 믿는다면 우리는 잘못된 행위를 할 것이기, 할 것이기 때문에 올바른 믿음을 가진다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의 믿음은 윤리의 기준이 되므로 또한 우리의 행동을 결정하는 기초가 됩니다. 특히 예수님에 대해서 바른 믿음을 가지지 못할 경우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요한의 시대에도 실제로 많은 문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에 관해서 처음에 들은 것을 잊어버리고 예수의 이야기를 당시의 주위의 문화에 맞추어서 기호에 맞도록 각색하고 수정하고 바꾸는 일을, 바꾸는 일이 흔했습니다. 예를 들면 요한이 사역하던 그 당시에 케렌투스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와 그의 추종자들은 인간 예수와 그리스도를 분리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는 단순한 사람이었고 요셉과 마리아 사이에 부부관계에 의해서 태어난 사람이고 그가 세례를 받을 때 그리스도가 그에게 내려와서 그리스도와 연합이 됐으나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 못 박히기 전에 그리스도는 그, 그에게서 떠났다고 믿었습니다. 당시에 그리스 로마의 문화에서는 신이란 명예롭고 능력이 있고 특권이 많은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힌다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는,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그런 생각으로 그들은 이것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아마도 이 세상에 천한 죄인처럼 취급당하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너무나 황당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 거짓 선생들은 인간 예수와 그리스도, 즉 메시아를 분리함으로써 하나님이 그런 모욕을 당했다는 것을 부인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복음은 이 사회에서 힘 있는 자의 지배를, 지배구조를 확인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약한 자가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는 복음입니다. 요한은 잘못된 가르침과 믿음을 지적할 필요를 느꼈고 육 절에서부터 팔 절까지의 내용은 그들에 대한 반응으로 쓴 것으로 보입니다. 요한은 육 절에서 말합니다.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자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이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물과 피란 요한의 시절에는 흔히 사용했던 용어라고 합니다. 이 말의 의미는 물은 예수님의 세례를 상징하며 예수님의 지상사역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피는 주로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의미합니다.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가 물과 피로 임하셨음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이때 요한은 단지 예수, 예수라고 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였음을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 즉 하나님의 택하시고 기름 부으신 자가 실제로 십자가에서 고통을 받으셨으며 거짓 선생들이 말하는 것처럼 단지 인간인 예수가 아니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요한은 우리가 무엇을 믿는가에 대해서 분명히 의식하도록 우리를 깨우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약속이 성취되도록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요한은 일 절에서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서 난 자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심으로써 우리를 우리의 죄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을 믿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이 되고 그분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올바른 믿음과 확신은 하나님께로서 난 자가 되는 필수적인 요건인 것입니다. 하나님께로서 난 자로서 두 번째 필수 요건은 사랑입니다. 일 절 후반에서부터 이 절까지에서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내신이, 즉 아버지를 말합니다. 내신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 즉 자녀를 사랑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계명들을 지킬 때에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요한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자녀를 사랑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라는 말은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이므로 우리 서로를 사랑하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로서 난 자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야 함은, 함을 의미하고, 계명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이웃 심지어 원수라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 예수님의 제자로서 사람들과의 관계를 가지는데 많은 시간과 투자를 요합니다.
우리는 삶에서 여유를 가지고 이러한 시간을 내는 것도 사랑의 표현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시간을 관리해 주시도록 맡기고 그분이 나와 내 주위의 사람들을 위해서 가지고 계시는 계획을 위해서 나의 시간을 바칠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도 필요한 일입니다. 사랑은 하나님께로서 난 자의 필수 요건의 하나입니다. 이것은 진정한 기독교인 공동체의 특징이며 다른 사람들은 우리의 사는 모습, 즉 아낌없는 사랑과 관용을 베푸는 것을 보고 세상 사람들과의 차이를 발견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요한 일서 사 장 십구 절에서 우리가 사랑함은 그, 즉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고 하였습니다. 사랑하신 하나님이, 사랑이신 하나님이 우리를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하셨으므로 우리도 그와 같은 사랑을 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하나님께로서 난 자의 세 번째 필수 요건은 순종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내 이웃을 사랑하라, 안식일을 지키라 등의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대로 살도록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로서 난 자는 엄격한 율법에만 얽매이라는 뜻은 물론 아닙니다. 바리새인들처럼 율법주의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율법주의가 생명을 주는 것은 아닙니다. 율법은 우리가 그것을 지킴으로써 하나님에게 도움이 되기 때문에 지키라는 것이 아닙니다. 율법은 사실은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주신 것입니다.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율법만을 따른다면 율법은 우리에게 부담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로서 난 자로서의 삶은 자유로운 삶입니다. 요한 일서 오 장 삼 절에서부터 오 절까지에서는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대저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뇨? 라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자유를 얻는가? 삼 절에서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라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거듭나면 계명은 무거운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로서 난 자의 정체성의 하나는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하신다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칠 절에서는 증거하는 이는 성령이니 성령은 진리니라 라고 합니다. 바로 이 성령, 증거하시는 이 성, 성령, 진리이신 이 성령, 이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하신다는 뜻, 뜻입니다. 성령이 증거하시는 진실은 예수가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리스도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성령이 우리 안에 오시는 것인가? 아니면 성령이 오셔서 우리를 예수를 믿게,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되는 것인가? 어느 것이 먼저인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러나 사실은 둘 다 옳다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내가 어찌어찌 해서 예수를 믿게 되었지만 나중에 잘 생각해 보면 내가 주도적으로 믿었다기보다는 성령께서 나로 하여금 믿도록 인도해 주셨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아무튼 분명한 것은 이웃 사랑, 이웃을 사랑하라는 계명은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실 때 무거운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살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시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의 본을 받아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능력을 주시는 것입니다. 남을 위한 희생적인 삶, 스스로 낮아지는 삶, 관용적인 삶, 아낌없, 아낌없는 사랑, 우리는 성령 안에서 이러한 자유를 누릴 수 있고 그러할 때 우리는 이 세상의 압력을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올바른 믿음, 사랑, 그리고 순종이 하나님께로서의 난 자의 필수 요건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중 어느 것이 다른 것보다 더 중요하거나 우선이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이 세, 세 가지는 항상 공존하며 균형을 이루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균형이 깨어지거나 어느 한 가지가 약하면 다른 것도 바르지 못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